오늘도 난의 정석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목 붙임하고 날일자로 걸쳤을 때 두 칸 높은 협공, 그리고 씌웠을 때 나와서 끊지요. 자, 이때 우리가 이렇게 막는 수 많이 봤지만 사실 요즘 이 나와 끊는 수가 없어진 배경에는 이 막는 수 때문에 없어진 게 아닙니다. 프로들 사이에서 나와 끊는 수가 잘 안 두어지게 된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백이 이렇게 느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느는 수로 흑이 좀 안 좋아요. 조금 안 좋습니다. 조금 안 좋은데 이 막는 수의 변화는 워낙 복잡해서 주변 상황에 따라서 흑이 두기도 하고 상대방이 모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는데, 이 늘었을 때에는 변화가 복잡하지만 흑쪽이 어려운 게 있지 백쪽이 어려운 수는 사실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일단 이 수에 대해서 정석을 잘 모르시는 아마추어 분들 이쪽으로 미는 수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생각보다 이 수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프로들은 이렇게 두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 아마추어가 몰라서, 즉 상대 아마추어가 몰라서 두는 경우도 있고 또 약간 꼼수처럼 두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수에 대한 대응법도 백은 알아야 됩니다. 사실 이 수에 대한 대응법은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 요 한 칸 뛰는 수만 알고요. 받아야죠. 요거 안 받으면 안 됩니다. 그때 늘고 또 한 번 더 밀면 또 늘어요. 그러면 막아서 요 귀의 흙을 사는 건데요. 그때 젖혀서 받게 하고 여기를 꽉 막으면 덕점머리를 두드리는 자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에 흑이 젖히면 백은 꽉 잇고 버티는데요. 다르게 두는 수도 있지만 뒤에 흑도 아주 완벽하게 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수를 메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두면은 요 자체로 백이 약간 좋아요. 대략 한 0.8집 정도 좋은데 뭐 흑이 못 둘 정도는 아니죠. 0.8집 차이라는 거는 뭐 줄 수도 있는 그런 진행인데 이상하게 이게 좀 편해 보여서 그런지 여기 밀고 나오는 수를 잘 두지 않습니다. 다음에 흑이 둔다면은 좌상귀에 날일자로 걸친다든가 아니면 하변을 삭감을 한다면 이 자리가 급소라고 합니다. 자, 여기 말고 이쪽을 지키는 수로 이런 자리도 좋은 자리긴 한데 대략 0.8에서 0.9집 정도 차이다. 백의 자세가 더 좋다는 거예요. 흑의 모양이 한쪽으로 편중되어 있고요. 나중에 백이 이런 데 붙이는 수가 있어서 약간의 끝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알아두시고요. 요거는 다른 변화가 없기 때문에 흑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두면 좋다라고 할 수 있는데, 간단한데 한 0.89집 나빠요. 그런 거는 잘 안 둔다는 거죠. 그래서 프로들이 안 두는 겁니다. 사실은 둬도 된다. 자, 그러면 가장 많이 두는 수는 뭐냐?
이게 느는 거죠. 풍차 돌리기식으로 서로 간에 두 점씩이 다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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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습니다. 여기 흑돌이 하나 더 있으니까 흑이 유리한 싸움인 건 맞는데 백은 그만큼 가볍게 운신할 수 있다는 거죠. 백의 다음 수는 여기 귀에 날일자고 흑이 붙이면 하나 늘어둡니다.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똑같이 날일자로 두는데 그때 요 입구자를 두고요. 여기에서 흑이 둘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요 자리입니다. 자, 이 수가 왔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둘 수 있는 수, 요 흑 한 점 잡겠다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요. 흑이 여기다 둬서 요걸 버리는 작전이 나왔을 때 백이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이렇게 치받는 건데 흑이 버리고 두려고 이렇게 쓰는 수도 있고요. 요 귀 부분을 살리겠다고 여기 막고 빠지면 이게 움직이는 게 있기 때문에 잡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빠지면은 백이 요걸 잡으러 오기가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중앙을 너무 크게 봉쇄당하기 때문에. 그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요거는 백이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하변을 둔다든가 하면은 뭐 여기 너무 넓다 그러면 조금 좁게 벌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둔다든가 하면은 백이 좋은 게 한 0.2집? 그러니까 뭐 좋은 게 없는 거죠. 전혀 좋은 게 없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백한테 좋은 수들이 사실은 몇 가지 있었어요. 그걸 지금 안 둔 겁니다. 어떤 수냐? 여기를 젖히기 전에 여기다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지금은 흑이 다르게 둘 수가 없습니다. 반발 못하고 이렇게 참는 수밖에 없어요. 괜히 반발하다가 이쪽 백돌이 강화되면 이 흑이 더 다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둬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둬요. 당연히 흑은 차단을 해야죠. 여기 넘어가면 연결이 되면 백의 자세가 굉장히 좋으니까 요 두 개의 활용이 백한테 굉장히 이득입니다. 그렇게 하고 똑같이 금방 했던 거와 똑같이 이렇게 두면 흑이 여기를 두고 치받을 때 요거 빠져놓고요. 아래로 빠지고 젖혀서 이렇게 되는 건데 살려야죠. 이제는 살려야 되는데 그러면 급소자리 흑이 여기 두는 게 급소기 때문에 백이 미리 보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흑은 이 자리에 두던가 아니면 이 자리에 두던가 요 두 개는 맛보기의 곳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다 두면 백은 이거를 하나 밀고 이것도 하나 찌르고 이런 급소에 두게 되고요. 만약에 흑이 하변을 두면 백은 우변에 이렇게 쳐들어가게 되는데 대략 어느 쪽을 두든지 백이 한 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최선으로 둔다고 둔 건데도 한 집 정도 안 좋으니까 흑으로서는 조금 불만이죠. 흑이 잘못 둔 게 없습니다. 흑이 거의 최선으로 둔 건데 백의 멋진 맥점들, 요런 잽들이 두 방 있으면 이 오른쪽에서 활용 같은 게 좋기 때문에 백이 대략 한 집 정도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 다른 진행들은 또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흑이 이 자리에 뒀기 때문에 이런 잽을 연속으로 허용한 거거든요. 그럼 그게 싫으면 여기다 안 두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요. 이때는 백이 요걸 하나 두고요. 요 교환을 미리 하는 겁니다. 요 잽이 없으니까 하나 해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귀를 젖히는 건데 이때 만약에 이걸 받으면 이 치받아 놓고요. 이제 우변 백을 살려놓는 거죠. 그리고 콱 막아서 요 흑을 잡으면 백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또 끊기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데 두는데요. 이렇게 찝어 놓으면 흑이 잡혔어요. 이 진행은요, 백이 한 3집 반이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흑은 이렇게 두면 안 되고요. 아까 이제 백이 젖혔을 때 그걸 받지 않고, 요건 지금 살리겠다고 받은 건데도 돌 잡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안 받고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변신을 취해야 됩니다. 이게 변신을 할 때 백이 여기를 막으면 요 자리를 두고요. 나올 때 요 한 점을 잡아요. 그러면 이제 백도 여기를 끼우면 이 귀에 흑을 잡은 거거든요. 여기다 둘 때 단수 쳐놓고 이렇게 두면 수상전에서 이 흑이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건 이제 미리 하진 않고요. 흑도 여기서 그냥 이렇게 씌우는데 다음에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뭐 젖힌다든가 여기 조금 뭐 뒷맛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씌워 나가면은 흑이 한 0.2집 정도밖에 안 불려요. 그러니까 백도 이런 식으로 잡는 거는 별 볼일 없다. 이 오른쪽에 이 백 한 점이 잡힌 게 좀 나쁘기 때문에 흑도 0.2집 불리한 거는 충분히 할 만한 거죠. 그러니까 백이 잘못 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자, 백이 어떤 걸 잘못 둔 거냐? 요런 걸 좀 봐야 되는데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다 뒀잖아요. 이때 이거를 이렇게 막은 게 잘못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두는 거냐? 여기서는 이런 멋진 맥점이 있습니다. 이게 아주 기가 막힌 맥점인데요. 흑이 이걸 뚫고 단수를 치면 늘어나요. 그러면 이제 요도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돌립니다. 그리고 여기를 치받아 놓고 나가요. 그럼 또 따라 나오겠죠. 요 모양이 지금 그 뭉친꼴이기 때문에 어디를 막히면 곤란합니다. 그리고 젖히면 이렇게 뛰어서 요도를 살려요. 그때 백이 꽉 있고 여기 모양이 이제 건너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킵니다. 그러면 요거 하나 교환해 놓고요. 백이 이렇게 갑니다. 자, 백은 이 돌을 버렸어요. 잡을 수 있는 돌을 놔주고 버렸는데 그 대신 우변의 이 흑 두 점을 약간 폐석화시키면서 우변을 다 깼죠. 여기가 원래 우변이 흑진영이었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백이 한 0.8집 정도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좀 싫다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백이 붙이는 맥점을 모르면 흑한테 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붙이는 맥점을 알아야 된다. 이제 흑이 이런 걸 테스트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거 말고 다른 수는 뭐가 있냐? 붙이는 맥점을 모를 때에는 요 붙이는 맥점을 모를 때 가장 많이 두는 수는 여기다가 붙이는 거거든요. 요것도 많이 두는 수인데 일반적인 감각이긴 합니다. 그런데 젖히고 넣을 때 또 따라서 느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굉장히 강력해서 백이 별로 좋은 게 별로 없습니다. 다음에 여기를 막으면 급소를 한 방 딱 치는 게 있어요. 여기 끊는 게 좋아 보이는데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이쪽 그 단점이 있어. 이거 살리다가는 먼저 이 머리를 얻어맞는 게 있거든요. 이거 살렸더니 이거 맞아서 곤란하죠. 여기를 둬갖고 맛보기로 끊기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백은 먼저 여기를 나가서 이렇게 끊어놓는 이런 수를 늘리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리고 따라 나가면 요거 찔러 놓고 따야 되는데 그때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늘었다가는 잡히죠. 이거 그냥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젖히는 거고요. 그럼 돌려쳐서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기를 젖히면 결국은 백은 요거 단수 치고 요거 단수 친 다음에도 요 두 점을 잡아야 됩니다. 이걸 안 잡고 이쪽 움직인다 하다가 여기 머리를 얻어맞으면 거꾸로 좀 곤란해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잡아야 되고 흑도 이걸 잡는데 다음에 이제 백이 요렇게 하나 교환해 놓고 이걸 잡으면 여기 놓고 들어와야 되는 게 많아서 이 귀의 흑돌은 잡혔다라고 봐야 돼요. 그런데 흑돌이 잡혔지만 이런 데를 갈라서 나오면 요 귀의 백한 점이 외롭죠. 그리고 이쪽 돌이 좀 더 생기면 이게 다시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축머리를 활용하면. 그런 게 돼서 요거는 흑의 승률이 49.4%까지 올라가요. 0.2지 불리하다 그러는데 거의 5대5죠. 초반에 5대5가 되면 흑은 성공한 겁니다.
흑이 원하는 대로 잘 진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흑이 괜찮다, 어느 정도 만족한다, 우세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변화를 구해서 성공했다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여기 아까 붙이는 맥점이 있었죠? 그 맥점을 꼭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 변화도 하나 살펴봤고요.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거, 여기다 두는 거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사실 이 정석의 꽃이다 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정석은 여기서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여기 앞으로 다가서는 겁니다. 이때 막으면 여기를 둬요. 흑이 하변의 수를 늘렸기 때문에 백도 우변으로 이렇게 달려갑니다. 그러면 이쪽이 허하니까 먼저 중앙을 하나 봉쇄하자고 한 칸 씌워놓고 붙이면 그때 우변을 막아요. 그럼 이제 수상전 관계상 귀를 하나 젖혀서 요 흑이 안에서 사는 거를 방해하는데 이때 여기를 젖혀요. 그럼 끊고 넣을 때 한 점 잡고 단수치고 따내고 이렇게 빠지면 끊어놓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를 젖혀서 두면은 또 이쪽을 좀 대충 지켜놔야 됩니다. 3, 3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그냥 여기를 지키는 것도 무난합니다. 이렇게 진행되면 어느 정도 차이냐? 다음에 백이 귀를 지키는 거로 0.5집 정도 백이 좋습니다. 요 돌이 잡혔지만 우변에서 좀 이득을 받고 이쪽은 나중에 이런 식으로 두든 이런 식으로 두든 예를 들어 이렇게 차단을 해도 이쪽을 차단을 해도 요 한 점을 잡으면 이 귀의 백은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0.5집 정도는 좋다. 요 5점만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진행도 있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 진행은 백이 약간 뭔가 미흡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 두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괜히 양쪽으로 반발해서 양쪽을 다 둔 느낌이 있지만 여기서 이 요석이 잡힌 느낌이 있어갖고 백은 이렇게 두는 것보다 여길 두고 여기 올 때 그냥 붙이지 말고 좀 굴욕 같지만 이렇게 웅크려서 요돌을 잡아버리는 게 사실은 더 좋습니다. 약간 굴욕 같은 느낌이 있어서 두기 싫은데 이게 더 나아요. 그러면 한 칸 뛰어서 이제 바깥으로 나오는 걸 봉쇄하는데 요 한 점을 잡고요. 그리고 흑이 이런 거 걸치면 다 받아줘요. 다 받아주고 여기를 붙이는데 다음에 요걸 나오고 흑은 그냥 받으면 여기를 두고 막을 때 끊고 싸우는 게 있어서 여기를 흑은 먼저 젖히는 게 좋은데요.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 젖혀갖고 끊어갖고요. 끊어서 이걸 잡을 때 있고 요걸 둘 때 이렇게 나오는 게 하나 있고요.
여기에서 백이 그냥 이렇게 받는 게 있는데 요거는 여기 막을 때 끊을 때 요걸 치는 게 있죠. 치면 따는 게 있어서 요거는 백이 약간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두는 게 더 좋은데요. 여기를 끊고 여기를 두고 뭐 요렇게 여기 먼저 나가도 되죠. 나가든 있든 똑같습니다. 여기를 두면 이렇게. 요거는 좀 뚫려서 이것도 거꾸로 보면 여기 어디를 보강을 해야 되는 거라 흑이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부터는 그 변화를 서로 간에 잘 알아야 된다. 그럼 대체로 요 정도 어느 정도냐? 백이 역시 한 집 정도는 좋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이 굴욕 같지만 웅크리고 한 점 잡아서 요 귀에 흑돌을 잡아놓으면 백이 한 집은 무난히 좋은 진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에 있어서 이 진행 때문에 프로들이 안 둔다라는 거는 뭐냐면요. 여기 이렇게 두 칸 높은 협공을 하고 씌워오면 프로들은 거의 밑으로 이렇게 받아요. 이게 원래 정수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아마추어들은 내가 기세가 밀릴 게 뭐 있어 하고 나와서 끊는 걸 기세라고 생각하는데, 백은 지금처럼 이렇게 늘어도 한 거의 반집에서 한 집 정도는 충분히 좋고요. 물론 이제 그 정도 차이로 승부가 나는 건 아니니까 흑도 충분히 둬도 됩니다. 아마추어는 한 집 승부 사실 어떻게 보면 승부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니니까 둬도 됩니다. 이렇게 막는 것도 충분히 백이 약간은 좋습니다. 두 가지 다 있는데 어느 쪽으로 해도 백이 좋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모양이 나오면 가급적이면 복잡한 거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혹시 나는 외웠는데 상대방이 모를 것 같아서 실험적으로 써보신다. 그건 오케이입니다. 그건 뭐 언제든지 공부하는 거니까, 공부한 거 사용하는 거니까 오케이고요. 그냥 시합이라든가 중요한 승부라면 늘어놓고 이렇게 밑으로 두는 게 가장 흑으로서는 최선이다. 아니면 애초에 협공을 하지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받아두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공부를 통해서 이 두 칸 높은 협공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완벽하게 익히셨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